안녕하세요, 솜이입니다. 오늘은 우편이 하나 왔더라고요. 엄마 가게 가는 도중에 다 뜯었고요. <laughs> 어, 울공이 준 건데 그 백 장 교환하기로 했어요. 근데 저는 오십 장은 인피니트, 오십 장은 타 연예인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두 개 다 타 연예인이죠. 그래서 그 잘못 아, 아, 알았나 봐요. 이, 이분들은 방탄분들인데 타 연예인으로 삼으려고 교환하자 했고, 저는 인피니트 거를, 거랑 그 선물이랑 같이 보내려고 등기로 하기로 했고, 저는 어, 오늘 보내진 않고 아마 학교 가기 전에 보내지 않을까 싶어요. 그리고 이렇게 백 장, 이거 오십 장, 이거 오십 장 해서 백 장이고, 누군지는 몰라서 일단 이렇게 타 연예인으로 놔둬놓고, 오늘은 그, 그게 갖다 왔어요. 다이소. 다이소에서 오피피랑 풀테이프를 샀는데 풀테이프가 있더라고요. 그거 원래 그때 갔었는데 풀테이프가 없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아, 우리 동네는 안 오구나 이래서 다시 썼는데 있더라고요. 그거 그 회색깔인가 검은색깔인가 잘 모르겠는데 그게 있더라고요. 이거 이벤트 오늘 했던, 했었는데 그거 실시간에 셌거든요. 실시간 오십 분은 오세요. 아이고, 찐득찐득거려. 으, 찐득거려. 으, 찐득거려. 그래서 이렇게 뜯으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했고, 이렇게 한 번 더 감싸. 어떻게 뜯어야지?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지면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잘, 잘 이렇게 뜯어야 돼. 이렇게 이거랑 교환할 때 주기로 했어요. 그리고 오피피가 없어가지고 이게 몇 대 몇이냐? 어, 가로 십이 곱하기 세로 십오인데요. 그 삼십 매고 좀 이게 막 큰 것도 들어갈 것 같아요.
이런 거는 기본으로 들어갈 것 같고, 이거는 안 들어갈 것 같다. 이거는 안 들어갈 것 같다. 그래서 하면 터질 것 같아. 일단 이렇게 다이소 후기랑 그 울공 그 교환 후기를 마치도록 할게요. 나중에 실시간 할 거니까 놀러 오세요. 안녕.